지금 기업이라는 새싹이 돋아났습니다. 이 새싹이 튼튼한 나무가 되고 울창한 숲도 이룰 수 있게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은 연결합니다. 목마른 새싹에는 비를, 단단한 뿌리가 필요한 새싹에는 흙을, 성장이 필요한 새싹에는 햇빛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KIAT의 연결 이야기, 지금 들어볼까요? KIAT는 기업의 돈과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술 개발, 제품화, 마케팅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합니다. 기업은 기술 개발에 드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 기술을 빌려오거나 사올 수도 있습니다. KIAT는 새로운 소재와 부품의 성능을 검증하는 데 필요한 시설과 장비의 이용을 지원합니다. 기업들이 크고 작은 어려움과 마주할 때 이를 해결할 사람도 연결해줍니다. 필요한 인재는 직접 키워 쓰도록 대학과 기업을 이어줍니다. 현장 경험 많은 전문가를 기업에 소개하기도 합니다. 국내든 해외에 있든 가리지 않고 말이죠. 낡은 법과 오래된 제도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로막아선 안 되겠죠. KIAT는 제품과 서비스를 정식으로 출시하기 전에 안전성을 확인하고 사업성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KIAT는 지역과 업종, 기업 규모에 따라 필요한 지원책을 고민하고 기업에 어떤 도움이 가장 필요한지 분석하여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성장이 더딘 산업에 활기를 불어넣고 지역 경제에도 큰 보탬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해외로 나가볼까요? KIAT는 국내와 해외 연구진들 간 소통을 도우며 수많은 기업을 성장시켰습니다. 우리 제조업의 경험을 다른 나라에 나눠주면서 가능성은 키우고 시장은 넓혀갑니다. 특히 해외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우수한 제조업은 앞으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디지털 기술과 만나 새로운 기회도 열어가기를 기대해봅니다. KIAT는 연결의 통로입니다. 좋은 정책이 국민의 일상에 와닿고 현장의 목소리가 정책에 반영되도록 눈과 귀를 열어둡니다. 기업과 학교, 연구소도 서로 이어집니다. 협업의 그물망에서 나오는 에너지로 작은 기업은 튼튼하게, 큰 기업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기업과 시장, 정부와 민간, 연구소와 대학, 국내와 해외, 대기업과 중소 중견기업이 더불어 사는 상생의 산업기술 생태계를 가꾸기 위해 KIAT는 오늘도 연결을 통해 모두의 성장을 돕습니다. 제조 강국 대한민국의 길을 넓혀가는 우리는 한국산업기술진흥원입니다.